안녕하십니까. 최프로의 처음부터 풀스윙. 자, 오늘의 주제는요, 손을 쓰지 마라, 팔로 치지 말아야 되는 어떤 오해, 그런 거를 제가 풀어드릴 거고요. 어, 오늘의 큰 주제는 몸통 회전, 그리고 어떤 골반이나 어떤 이런 등 근육, 선수들은 어떻게 사용하고 어떻게 훈련받았는지 그거에 대한 연습 방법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음, 일단은 좀 안 좋은 기억들이 좀 많은데요. 그러니까 이 레슨을 받을 때 자꾸 몸의 동작을 얘기하다 보니까 공이 잘 안 맞아요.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너무 안 맞아서 선생님이 안 계시면, 가시면 그냥 제 마음대로 쳐요. 그게 잘 맞으니까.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나 당연, 당연한 거였고, 제가 이제 외국 나가서 이제 <clears throat> 레슨을 받는데 선생님이 이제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어, 육 개월 동안 레슨을 안 해줄 건데 너 마음대로 한번 쳐봐라. 네가 한 삼 개월 정도 해봤으니 어떤 공 치는 거는 어떻게 치는 건 아니까. 특히 미국이나 이런 외국 생활 하신 분들은 레슨 받으면 이런 얘기 많이 하죠. Up, hit, 자, 들어, 쳐, 그냥 끝이에요. 레슨 자체가. 그래서 한국에 오면은 이렇게 디테일하게 설명해주고, 우리 한국 분들, 저도 한국 사람이지만 굉장히 설명 많이 듣는 걸 너무 좋아하시거든요. 근데 너무 단순하더라고요. 우리가 투어를 뛰는 우리 프로들도 이렇게 저렇게 되게 단순하게 공을 치기 때문에 단순하게 알려주면, 아, 뭐, 뭐 레슨비를 뭐 덜 줘서 그러나, 뭐 공짜로 뭐 배워서 그러나, 뭐 이런 오해를 많이 하는데요. 사실 이 벤호건도 이런, 이런 얘기 했어요. 다운스윙은 배울 수가 없다. 그러니까 원체 빠르니까 뭐 어떻게 배우냐 이거죠. 그런 유명한 일화를 남기기도 했고요. 제가 그래서 이 얘기를 왜 하냐면요, 손과 팔 분명히 중요합니다. 몸 중요합니다. 다 중요합니다. 다 중요한데 우리는 자꾸 뭘 하지 말아라, 뭘 이건 해라, 뭘 하지 말아라 하면 뭐는 안 쓰고 뭐를 쓴다라는 거는 말이 안 되고요. 다 잘 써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외국 나가서 육 개월 동안, 특히 삼 개월 동안은요, 선생님이 네 마음대로 하세요 라는 거 있죠. 네 마음대로 쳐보세요. 그러니 제가 어떤 몸은 모르지만 이 손으로 들어서 딱 치니까 되게 잘 맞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해서 연습 치는 분들 많잖아요. 이런 분들 싱글 많아요. 이제 싱글 많은데 이런 분들이 만약에 어, 내가 어, 레슨을 받으면 더 잘 치지 않을까? 아닙니다. 다시 시작하셔야 돼요. 그래서 멋 모를 때 초보 때 잘 해놓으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중간에도 어차피 공이 안 맞고 계속 안 맞고만 몇 개월 안 맞으면 다시 시작하면 돼요. 그러면 더 좋아집니다. 그래서 제가 들고 나온 게 뭐냐면요, 이 손을 쓰지 말라는 것도 결국은 제가 지금 손을 썼지만 이 몸통, 이 어떤 이 자세에서 이 몸통이 이 그리는 그 어떤 그 형태 안에 손과 팔과 클럽이 들어와야 일정한 샷이 더 잘 나온다는 얘기예요. 아까 제가 보여드린 이 시범은요, 연습을 무지하게 많이 해야 공이 항상 잘 맞지, 이런 스윙 갖고 있는 분들이 연습 안 하잖아요. 공 안 맞습니다. 근데 저희는 이런 플레인이 완성됐다기보다는 이런 틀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틀 속에서 내가 이거를 좀 갖고 놀아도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아까 서두에 어떤 연습 방법을 알려드린다고 얘기했죠. 왜 손과 팔로 치지 않는 것이냐, 왜 이렇게 얘기하냐? 프로들이나 잘 치는 아마추어들 세계에서 손과 팔을 쓰지 마라. 자, 요 얘기는 제가 이 연습 방법을 통해서 아마 이해를 하실 겁니다. 자, 일단 정면에서 보면요. 정면에서 보면 골프채 이렇게 잡잖아요. 왼손 이렇게 오른손 아래. 그 요, 요 상태를 그대로 옆으로 갖고 와서요. 이 오른손을 요렇게 왼손 잡고 오른손을 요렇게 잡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요렇게 내려가서 요렇게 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렇게 와 보니 제가 슬라이스 편에서 왼팔뚝이 안으로 들어오고 오른팔뚝 요렇게 요 얘기했죠. 요게 정답이에요. 그러니까 팔은. 왜? 스윙은 옆으로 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럼 이쪽에서 잘 보시면 이 왼팔 보세요. 왼팔 되게 편하게 구부러, 어, 오른팔 되게 편하게 구부러지죠. 오른팔을 이렇게 잡으면 구부리기 어렵잖아요. 옆으로 빠지잖아요. 그러니까 요 상태에서, 요 상태에서 자, 일단 정면에서 먼저 보여드리고 측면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반드시 왼손과 오른손을 이렇게 잡으시고요. 이 공간은 한 두 뼘 정도 이렇게 잡으시고, 자, 요 상태에서 내가 이, 이 자세에서 회전만 그대로 가져가다 보면 어떤가요? 이 팔은, 이 손과 팔은 작용 안 했지만 이, 이 팔꿈치가 회전하는 동안 구부러지면서 얘가 위로 올라간 거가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왼손이 오른쪽으로 와보면 이게 백스윙이고요. 백스윙 top이겠죠. 자, 이걸 측면에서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팔은 그대로 일자로 떨어져 있죠. 이 상태에서 제가 회전만 해서 회전을 하다 보면 얘가 지금 이만큼 올라가 있죠. 회전에 의해서 얘가 움직였고 회전에 의해서 얘가 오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어떤 손의 감각이 오면서 공을 따박따박 맞추면 이 선이 굉장히 일정해지죠. 이걸 스윙 플레인이라고 얘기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더 정확하게 일관성 있게 맞춰진다는 얘기죠. 몸만 잘한다고 잘 치고 손만 잘한다고 잘 치고 다 잘 칠 수 있습니다. 다. 이게 다 어우러지면 최고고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자세. 자, 기본적인 자세. 이 자세에서 제가 회전을 하면 그러니까 약간 어때요? 어깨가 좀 밑으로 떨어지면서 옆으로 가면 내 팔과 이 봉, 이 봉은 이 골프채죠. 절대 내 어깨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이 상태. 여기서 왼팔이 와보면 이제 top이 되겠죠. 물론 뭐 손목 좀 꺾으면 뭐 이제 더 top이 이제 완성되는 거고. 이 상태가 돼야 다운스윙도 내가 팔로 끌어 당기든 뭘 치든 어때요? 이 척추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항상 이 길로 오게 돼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연습을 되게 많이 시킵니다. 요거를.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면. 자, 회전을 갑니다. 여기서 주의할 게 옆으로 도는 게 아니라 얼굴은 그대로 정면에 두고 회전을 가져가서 어깨랑 턱이 부딪히게 만듭니다. 자, 여기서 기다렸다가 왼손이, 자, 다시 한번 정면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왼손 골프채 잡듯이 잡고 이거를 그대로 오른손은 이렇게 잡고 왼손은 이렇게 잡아야 됩니다. 이렇게 잡으면 안 되고 이렇게 잡아도 안 되고요. 왼손은 이렇게, 오른손은 이렇게. 자, 보이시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회전을 갑니다. 자, 턱을, 턱을 좀 유심히 보세요. 턱. 턱은 그대로 있고 회전을 해서 턱하고, 턱하고 어깨가 부딪히죠? 이게 끝입니다. 몸이. 그러면은 팔과 손과 클럽은요, 대략적으로 어떤 틀이 잡혀 있죠? 제가 뭘 조작한 게 아니라. 자, 요, 요렇게 하고요. 요렇게 만들어서, 자, 측면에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고, 자, 갑니다. 그럼 top이 완성돼 있죠? 자, 여기서 반대로 갑니다. 자, 반대로 가죠? 이렇게. 하나, 둘. 그러면 이 변화는 없기 때문에요. 팔에 어떤 이런 변화도 없을 거고. 그죠? 그리고 항상 얘가, 얘가 움직여지는 게 몸의 회전 안에서, 몸통의 어떤 회전 안에서 얘가 움직여지기 때문에 항상 스윙 플레인이 똑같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하나 더 이제 궁금한 게 뭐냐면요. 드라이버는, 이건 지금 제가 좀 아이언을 이제 알려드린 거고요. 제가 스윙은 똑같다 그랬죠. 아이언이나 웨지나 드라이버와 똑같아요. 똑같은데 뭐가 틀려지냐? 셋업이 틀려져요. 길이 차이 때문에. 그리고 드라이버라는 거는 길이도 제일 길고 공이 위에 있기 때문에 셋업이 어떻게 변하냐면 이렇게 변합니다. 이렇게요. 그러니까 피칭은 이거고요. 피칭은 가장 공이 가까이 있고 짧기 때문에 이런 셋업이 돼서 똑같이 회전하면은 굉장히 업라이트해지죠. 스윙이. 그래야 이렇게 들어와야 찍히고, 그죠? 가까이 있으니까 공이 더 잘 맞겠죠. 짧아서. 근데 긴 채를 가지고 이렇게 셋업해서 가면 밑으로 떨어지는데 어떻게 저기 있는 걸 치죠? 그래서 드라이버는 아 저기 있네, 아 저기 있네, 멀리 있네, 멀리 있네, 아 짧게 있네 해서 드라이버 연습은 약간, 그러니까 상체가 약간 서면서 이 팔도 약간 앞으로 가야, 이 상태로 가야 회전을 해보면, 자, 이 플랫해진 게 보이나요? 이 봉이? 이 상태에서 회전을 하면 이렇게 플랫해지죠?
그래서 각도가 플랫해지게 나오기 때문에 저 공이 쉽게 맞는 거지. 아무렇게나 백해서 이렇게 맞춘다. 예. 연습 많이 해서 맞출 수 있어요. 근데 되게 어렵죠, 연습 안 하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느낌을 알아야, 이 느낌을 알아야 대부분 다 이렇게 많이 가잖아요. 이렇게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일어나니까 자꾸 또 안 일어나려고 또 뒤집어지고, 그러니까 이런 오류를 많이 범, 범합니다, 이게. 그래서 이 연습 방법을 통해서 몸의 회전과 근육의 꼬임이 어떻게 이루어져야 척추를 잡을 수 있을까? 이게 연구가 될 거예요. 이 상태를 알고 채를 잡고 이 몸틀 안에서 얘를 잘 활용한다면 굉장히 쉬운 골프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드라이버 다시 한 번만 잠깐 더 보여드리면, 드라이버는 이거 이제 거의 아이언이 되겠죠. 짧은 아이언. 자, 드라이버는 약간 이런 식이 되겠죠. 자, 요 상태에서 다시 백을 가보면, 자, 약간 플랫해지는 게 보이시죠? 요거랑 제가 다시 아이언으로 가보면 요거랑 어때요, 각이? 플레인이 분명히 틀려 보이지만 제가 틀리게 한 게 아니에요. 회전은 똑같이 했는데 이 셋업이 틀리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것 뿐이지. 그래서 이 연습을 해보시고 채를 잡아도 조금 더 이 몸틀 안에서 이 팔과 클럽이 움직일 수 있다면 조금 더 쉽고 고급 골프를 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꼭 이렇게 연습해 보시고요. 이런 봉이 없더라도 채를 들고 해도 되고요. 어떤 막대기 하나만 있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건 나중에 제가 백 편까지는 왜 아마추어를 위해서 이제 찍, 찍는다고 얘기했었죠. 요거는 나중에 정말 상급자나 프로들을 위해서 제가, 어, 이제 어떤 설명했을 때 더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운데 건강도 잘 챙기시고요. 네, 다음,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